지금 현재 3차까지 맞은 분들은 이제 영문 백신 접종 증명서가 있어야 입국이 가능하고요. PCR 검사를 하고 72시간 이내에 그 확인서를 제대로 제출하면 할 수 있어요. 네. 예!
공항이다.
자, 오, 오랜만이야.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라서.
오, 80분.
아, 하루카다. 저기다. 자, 시작. QR코드. 오늘의 날짜. 여권을 대고 우리는 12시, 11시, 얼른 가야 돼요, 이제. 늦으면 안 돼. 가자, 가자. 영지는 도착했을라나?
어머, 귀여워.
2호차 사이에 껴있는데.
그러니까 야, 이번 여행 뭐, 야, 우리 이길 수 있겠냐, 지영?
아, 도착! 야, 너무 와, 여기 오사카보다 훨씬 춥다. 교토는 메이지 시대 이럴 때 여기가 수도였대.
진짜?
어. 그 옛날 그대로의 그 건물들이 되게 많이 남아있어.
저기 가는 길에 장어덮밥 맛집이 있는데?
아세요?
뭐지?
들어가보세요.
이제 시작입니다.
약간 옛날 선술집 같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안 하면.
자, 좋아. 자, 일본어 실력 보여주세요.
はい、ご注文決まりですか。
これって焼き具合は決められるんですか？
はい、リクエストがあれば言っていただければ。
ミディアムレアぐらいですかね。
わかりました。
和牛ひつまぶし。
자유자재로 일본어 하는 거.
じゃあその2つをお願いします。
はい、わかりました。
아, 장어덮밥 여기서 먹었구나.
야, 뭐야 저걸?
미쳤다. 와!
와. 저게 되게 맛있어 보인다.
담음새가 되게 특별하다. 담음새가.
잘해도 그렇게.
비주얼이 너무 센데?
거의 레어로.
이거 비싸 보인다 이거.
나는 이렇게 진짜 먹을 거야. 밥이랑.
아.
정말 특각으로.
와, 장어 뭐냐?
여기 있는 것도 다 먹어도 되는 거잖아. 여기 사이드에 있는 거. 헉! 그러니까 이 고기가 최상급의 고기인 거지. 우리나라 약간 투풀 막 이런 것처럼.
아.
진짜.
최상급이 A5 등급 소고기인데 그걸 사용했다고 합니다.
육회도 먹어봐. 이걸 이렇게 떨어뜨려서 먹으랬는데.
아이고 아이고.
와, 저래도 맛있지.
떨어뜨려.
하려 그래.
아이.
아, 저 노른자에 이렇게 딱 찍어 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
차에 밥을 말아 먹는 일본 요리.
우리나라 그 밥 물 말아 먹는 건데 뜨거운 차에 마는 거죠.
자, 여기에 이 오차를 넣고 한 이 정도. 너무 많이 말고. 고명을 넣는 거죠. 그럼 파나 오차죽의 완성.
저 고기가 저렇게 물에 들어가도 괜찮을까?
좀 느끼하잖아요. 근데 마지막을 저렇게 마무리하니까 딱 개운하더라고요.
개운하죠.
이제 귀족들이 별장을 지어서 살 만큼 엄청 아름다운 풍경이라고 유명한 곳이야.
아, 진짜?
있는 이 다리는 도게츠교라는 곳인데.
도게츠교?
어, 다리 건너는 다리.
오.
길거리 음식도 많고 기념품도 엄청 많이 팔아.
저거 다 지금 서서 드시는 거예요, 저 뒤에. 유바가 뭐야?
유바는 두부 이렇게 만들 때 껍데기 이렇게 좀 뜨는 거 뭔지 알아?
응.
오, 저거 맛있지.
아, 저게 유바구나. 저게 유바. 하나하나 다 저렇게 말려, 저거를.
チーズ2つと이거?
Shrimp マヨネーズ。
エビマヨとタコネギサクレ一つお願いします。
이런 모습 칭찬해요.
아, 그럼요.
맛있겠다.
그냥 먹어도 맛있네. 튀기면 야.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맛있겠다. 이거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어. 따뜻해도 맛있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있겠다.
야, 대박. 이렇게, 야, 여기 조금만 들어오니까 이렇게 이런 데가 있네.
와, 이거 봐. 벌써 대나무 엄청 많지.
야, 왜 이렇게 커? 아, 야, 공기 맑은 거 봐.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야, 이제 영자. <gasps> 너무 예뻐. 오, 좋아. 전통 가옥 같은 거를 인테리어에서 약간 그 진짜 일본 사는 집에 놀러 간 것 같은 기분이
맞아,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정원 있는 집에서 힐링하면서 앉아있는 느낌?
ございます.
뭐야? 아, 당고.
이거를 여기 이렇게 위에 굽는 거야.
아, 저걸 구워가지고.
맞아요. 저거를 직접 화로에 구워가지고 먹는 거예요. 자, 이제 어느새 밤이 됐어요. 오늘 우리가 묵을 료칸이야. 완전 일본 분위기 완전 난다. 아, 얘 일본에 왔구나. 딱 이런. 와우.
기본 50만 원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제일 싼 방으로 한 거지, 그러니까.
뭔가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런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약간 그 생가치로.
생가치로. 어, 맞아.
생가치로. 어, 정말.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딱
대박.
근데 침대가 있네. 다 다담이었던 것 같은데.
야, 따뜻해.
아니, 음식을 물에 담궈 먹을 생각을 해야지. 아이고야, 정말.
아, 따뜻해.
따뜻해. 야, 이 정도면 완전 풀코스 아니야?
아, 드디어.
짜잔.
코스구나.
교토에서 진짜 유명한 가이세키라고 해요.
가이세키.
가이세키. 일본식 코스 요리.
아, 가이세키.
그러니까 뭐 회도 나오고 고기 종류도 나오고 뭐 계절별로 뭐 유명한 야채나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아, 맛있겠다.
오마카세 같아.
완전.
또 온 사람들만 주나 봐요.
맞아요.
그죠?
시간을 맞춰가지고 딱 예약을 하면 돼요.
다시마를 겹겹 이렇게 약간.
이 안에는
되게 조그매.
살짝 맛이 간이 조금 약한 걸로 알고 있어.
左からマグロ、カンパチ、甘エ
아마에비는 약간 그거야. 생새우를 보통 이렇게 부르는데 갈아서 아마에비라. 아마이가 아마이. 酒も飲んでみたいんですけどこれってどう？それか
全部こちらからでしたら飲み放題。
아! 야, 이 안에서는 다 飲み放題래.
그러면 무제한?
무제한이래, 이거.
무제한이야?
무제한이야.
저게 인당 2,200엔을 내면 생맥주, 뭐 사케, 소주, 하이볼 등등 좀 다양한 종류의 술이랑 꿀팁이다.
그건
뭐야? 오리고기?
이렇게 잘게 잘게 다져가지고.
다진 오리.
이거 다 먹었다니까.
도미, 잿방어, 새우, 참치, 오리고기 전골, 방어조림, 새우튀김, 쑥갓튀김, 유바, 일본식 대장국, 앙까게, 참깨두부 등등.